어, 간단하게 테이블 세 개를 만들었어요. 이 정도면은 음, 음, 여섯 명이서, 아 근데 이 그 뭐냐, 어 이거 그 충전식 그 그라인더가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가 떨어져서 이거 샌딩을 다 못했는데, 어쨌든 이것보다 더 곱게 샌딩을 해서 여기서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야, 그냥 자연스럽게 외부에서 그냥 쓸 수 있는 테이블 세 개, 통나무 테이블. 네. 대패를 여기서 그 혹시나 구독자분들 중에 오해하실 분들이 계세요. 전기가 오긴 오는데 이 대패가 엄청 그 뭐지? 전기를 많이 먹어요. 그래서 대패를 여기서 돌릴 수가 없어서 그냥 어, 그라인더로 작업을 했으니까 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을 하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가을 우체국 앞에서, 아니지? 네, 아무튼 저보고 노래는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안 하겠습니다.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안 오고 있어야 돼?
아니, 말해도 돼. 상관없어. <laughs> 우리는 항상 자연스러운 게 좋잖아. 지붕 위에서는 이렇게 어, 동명이 동생이 일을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점심 때 이 그 지금 아무튼 요즘 며칠째 계속 그 나흘째가, 동명이 오늘 나흘째요?
삼 일?
삼 일? 그럼 나는 지금 오 일째네. 예? <laughs> 아무튼 동명이 동생하고 일한 건 삼 일째, 그 다음에 저는 오 일째 맨날 농마 가서 일을 하는데, 어, 그동안 고생했다고 장회장님께서 오늘은 소고기를 갖다가 막 배 터지게, 배가 터지면 안 되는데 <laughs> 어쨌든 음, 맛있게, 예, 구워주신다고 해가지고. 그럼 맛있게 구워 먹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이 테이블이 필요하지. 테이블. 테이블 하나는 만들었는데 두 개를 더 만들어야 해서, 만들어가지고 두 개 더 만들면은 여섯 명 정도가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제가 테이블을 만들겠습니다. 예, 뭐 이렇게 자연스러운 나무, 자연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이걸로 해가지고는 자연스럽게 숲속에서는 이렇게 톱질 소리도 좋고, 예, 나무 떨어지는 소리도 <laughs> 좋고, 잠깐만, 드릴이 어디 갔지? 다 좋아요, 드릴.